안녕하십니까. 저는 하이투자증권에서 반도체를 담당하고 있는 송명섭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주가 전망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제가 사실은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하향 조정한 이유는 저는 이제 11월 중부터 내년 한 1월 정도까지는, 1월 말 정도까지는 반도체 주가가 약세를 보일 것으로 그렇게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하향 조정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 9를 제가 띄워놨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그림에 OECD 경기선행지수하고 삼성전자의 PB 배수를 제가 지금 비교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거의 뭐 똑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 그림에서 제가 주황색 글자로요, IT 버블 붕괴, 그 다음에 리만 사태, 유럽 재정위기, 중국 신용위기, 미중무역 전쟁, 요번에 코로나19까지 과거에 있었던 경제 위기 상황 때를 표시를 해놨고요. 그 위에 제가 직사각형으로 또 표시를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자, 이거는 뭐냐면은 과거에 경제 위기가 있고 난 직후에는 반도체 주가는 반드시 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IT 버블 붕괴 직후에도 주가가 올랐고요. 뭐 리만 사태, 유럽 재정위기, 모든 경제 위기 직후에는 주가가 이제 반드시 올랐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IT 버블 붕괴 때, 그 다음에 리만 사태 때, 유럽 재정위기 때는 주가의 상승 기간이 1년이었고요. 그 다음에 중국 신용위기 직후에는 주가 상승 기간이 2년이었고요. 미중무역 전쟁 직후에는 주가가 1년 상승하고 끝날 뻔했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버블이 생기면서 주가 상승이 이제 2년으로 길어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왔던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때는 주가가 경제위기 직후에 1년 오르고 어떤 때는 2년 오르고, 과연 이 주가 상승 기간의 차이는 왜 일어날 나는 것인가, 이제 그거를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반도체 주가가 경제위기 직후에 반드시 오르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게 기저효과 때문에 그렇습니다. 워낙 경제위기 때 이제 업황이라든지 수요라든지 경기라든지 굉장히 나쁘기 때문에 사실은 경제위기 직후에 좋아지지 않더라도요, 기저효과 때문에 뭐 경기 선행 지표라든지 아니면은 뭐 반도체 업황 또 IT 세트의 출하 이런 것들은 증감률이 반드시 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기저효과 때문에요. 자, 이러니까 반도체 주가도 그거를 반영하면서 주가가 처음에는 반드시 상승하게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2년까지 가려면요. 주가 상승이 2년까지 가려고 그러면 2년 차에도 이런 증감률의 상승이 지속이 돼야 되는데, 자, 두 번째 해는요, 기저효과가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2년 차에도 주가 상승이 이어지려고 그러면 기저효과가 사라지는 그런 상황에서 실제로 경기 수요, 반도체 업황 같은 것들이 실제로 굉장히 좋아지는 모습이 나와야, 그래야 두 번째 해에도 주가 상승이 지속이 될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 어떨 것이냐. 자, 요번에도 보시면 이제 코로나19가 끝난 첫 번째, 즉 올해죠. 작년 10월 달을 바닥으로 해서 이제 올해 10월 말 11월 초 현재까지 주가 상승이 약 1년간 지금 나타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과연 내년에도 이런 주가 상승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냐? 자, 이거는 결국은 내년, 특히 내년 하반기에 경기 수요 업황이 기저효과가 사라지는 상황에서도 증감률 측면에서 계속 올라갈 수 있느냐, 이게 이제 관건인데, 저는 여기에 두 가지 리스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공급 측면에서는요, 지금 반도체 업황이 좋아지는 것은 사실은 반도체 회사들이 감산을 굉장히 큰 규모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업황이 좋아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사실 지금 뭐 스마트폰도 그렇고, 그 다음에 PC, 그 다음에 서버 중에서도 AI 서버는 좀 좋습니다만 컨벤셔널 서버, 기존 전통 서버 같은 경우는 여전히 굉장히 지금 수요가 안 좋거든요. 자, 그런 상황에서 반도체 회사들이 감산을 하면서 지금 업황이 좋아진 면이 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반도체 회사들의 감산이라는 게 영원히 지속될 수가 있겠느냐. 자, 이게 이제 문제인 겁니다. 아시다시피 반도체 장비는요, 뭐 대당 가격이 30억에서 뭐 60억, 뭐 몇백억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잘 아시는 노광 장비 같은 경우에는 뭐 EUV 같은 경우는 뭐 2천억 뭐 이런 장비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장비들이 보통 5년, 6년 정도의 기간 내에 감가상각이 완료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비싼 장비들을 1년 동안 일부 이미 놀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이걸 과연 2년 차인 내년까지도 놀릴 수 있겠느냐? 그건 사실은 상당히 쉽지 않은 얘기고. 자, 그 다음에 반도체 회사들 중에서는 특히 뭐 최대 업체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굉장히 좀 급한 상황이에요, 마음들이. 왜냐하면 지금 뭐 HBM이나 DDR5 같은 경우는 뭐 하이닉스한테 뒤진다, 1B 나노는 전환은 또 마이크론한테 뒤진다, 뭐 이러면서 실제로 지금 그 메모리 반도체 부분에서의 영업이익 이런 게 지금 하이닉스한테 뒤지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올해 자기네들이 계획하고 있는 그런 메모리 반도체 실적을 지금 계획 대비해서 굉장히 지금 하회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고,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 이렇게 하회한 것도 다 보충을 해서 굉장히 지금 좋은 실적을 내기를 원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내년에 굉장히 예를 들면 뭐 메모리 반도체 매출액을 올해 대비 한 뭐 100% 정도, 이 정도 지금 증가시키고 싶어하는 그런 상황에서 가격이 뭐 어느 정도 올라가지고 이렇게 큰 폭의 매출 증가를 달성할 수는 없고, 결국은 이제 출하가 늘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반도체 회사들이 특히 삼성전자는 아마 내년 2분기 중에 감산을 다시 원복시키는 그런 작업을 아마 하지 않겠냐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자, 그러면 그 얘긴즉슨 내년 한 중순 정도부터는 그 생산이 굉장히 많이 늘게 된다는 얘기인데, 저는 내년에 D램 생산 증가율이요, 상반기에 한 5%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생산 증가율이. 자, 그러면은 뭐 수요 증가율은 충분히 그거보단 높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내년 상반기까지 업황 회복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감산이 원복이 되면 그러면 내년 중순부터 생산이 크게 늘게 되고, 그럼 내년 하반기에 생산 증가율은요, 지금 제가 판단컨대는 10%대 중반, 중후반 정도, 뭐 한 16, 17% 이 정도의 생산 증가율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제 그렇게 보는데, 결국 내년 하반기에 업황의 관건은 뭐냐면은 이러한 감산 원복에 따른 높아지는 생산 증가율을 실제로 수요 증가율이 상쇄하겠느냐, 넘어설 수 있겠느냐, 예, 그게 이제 관건인 거죠. 그래서 수요 증가율이 그보다 더 높게 나오면 업황 회복은 계속 내년 연간 내내 지속될 수가 있을 것인데, 만약에 그렇게 안 나온다 그러면은 업황 회복을 내년 중순 이후로는 이제 기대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급 측면에서 리스크는 반도체 회사들이 감산을 원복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이제 수요 측면에서 리스크는 뭐냐면은 경기 선행 지표입니다. 자, 경기 선행 지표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냐면은 반도체 업황을 대비해서 경기 선행 지표들, 예를 들면은 뭐 글로벌 유동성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라든지 아니면 OECD 경기 선행 지수, 이런 경기 선행 지표들이 반도체 업황을 약 6개월 정도 선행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즉 지금 경기 선행 지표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면 6개월 정도 지나면 반도체 업황도 그 방향 그대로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경기 선행 지표가 지금 어떻게 발표가 되면 한 6개월 정도 지나면 반도체 업황이 그대로 갈 게 뻔하기 때문에 반도체 주가는 경기 선행 지표랑 동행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제가 이제 그림 3을 띄워놨습니다만, 자, 여기서 보시면은 글로벌 유동성 YOY 증감률이라는 그런 경기 선행 지표랑 삼성전자의 valuation 배수, PE 배수랑 비교해 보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거의 뭐 일치하는 그런 특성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2019년 초에도 굉장히 이때는 업황이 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만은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삼성전자 주가가 실적은 뭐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도 주가가 올랐고요. 그 다음에 21년 3월에도 그 당시에는 이제 업황도 굉장히 좋고 반도체 가격도 계속 오르는 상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이 이렇게 내려가면서 기억하시겠지만 그때 삼성전자 주가, 하이닉스 주가가 같이 하락하는 좋은 업황 중에서도요. 예, 그런 모습이 나타났던 겁니다. 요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22년 작년 10월 달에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이 바닥을 형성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때 삼성전자 주가도 바닥을 형성하는, 예, 그런 모습이 이제 나타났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른쪽 그림 4를 한번 보셔도 제가 일별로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하고 삼성전자 주가를 같이 그려놨는데, 야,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거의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건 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니까 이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이라는 경기 선행 지표가 결국 반도체 주가랑 동행하고, 그 다음에 6개월 정도 지나면 반도체 업황은 그 방향 그대로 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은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을 한번 추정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그림 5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글로벌 유동성이 지금 파란 선으로 그려져 있고요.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이 회색 선으로 그려져 있는데, 여기서 제가 위아래로 수직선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10월 15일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걸 매월 단위로 한번 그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을 이렇게 그려보면은 10월 15일자까지는 이렇게 오르고, 사실은 이게 일 단위로 보면 11월 초까지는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이 오르게 되는데, 자, 그러나 앞으로 글로벌 유동성을 예측을 해보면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은 11월부터 1월까지는 보시는 바와 같은 이런 하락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얘기는 지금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과 반도체 주가와의 동행관계를 봤을 때 이렇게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이 11월 중부터 하락하게 된다고 했을 때 반도체 주가 역시 비슷한 그런 모습을 나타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경기 선행지표, OECD 경기 선행지수라고 있죠.
자, OECD 경기 선행지수는 굉장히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그런 그 경기 선행지표고요. 자, 경기 선행지표 OECD 경기 선행지수랑 여기 그림 6에 삼성전자의 그 valuation 배수, 뭐 주가라고 보셔도 상관없는데 같이 그려보면 이 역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거의 똑같은 그런 모습을 지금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까? 즉 OECD 경기선행지수 역시 삼성전자 valuation 배수, 삼성전자 주가, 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거의 동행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뭐 사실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히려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가 OECD 경기선행지수가 조금 빨리 움직이는 경향이 있긴 해요. 자, 이런데 자, OECD 경기선행지수하고 역사적으로 보면 거의 같이 움직이는 게 독일의 분데스방크에서 나오는 세계 경기 선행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독일의 분데스방크 세계 경기선행지수랑 OECD 경기선행지수는 보시는 바처럼 뭐 거의 똑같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최근에 보면요, OECD 경기선행지수보다도 분데스방크 세계 경기선행지수가 요번에 상승할 때는 조금 먼저 움직였거든요. 자, 이런 상황에서 OECD 경기선행지수가 지금 12개월 연속해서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과거에 그 통계를 한번 내보니까 OECD 경기선행지수는 보통 한 14개월 정도, 보통 평균적으로 오르고 하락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지금 12개월 이미 올랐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 OECD 경기선행지수보다 먼저 움직이기 시작한 분데스방크 세계 경기선행지수가 이미 8월, 9월에 두 달 연속해서 이미 하락하기 시작했다. 자, 이 말인 즉슨 OECD 경기선행지수도 조만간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런 말씀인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지금 드렸던 것처럼 이 OECD 경기선행지수라든지 또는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 이런 경기선행 지표들과 반도체 주가는 동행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림 8에 제가 메모리 반도체 업황하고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을 여기 비교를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그림상으로 보면은 메모리 반도체 시장 규모랑 글로벌 유동성은 굉장히 비슷한 그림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제가 여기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 규모를 6개월을 왼쪽으로 이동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결국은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이나 또는 OECD 경기선행지수 같은 경기선행지표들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 규모, 즉 업황을 6개월 먼저 앞서서 알려주고 있고, 자, 이런 상황에서 메모리 반도체 주가는 경기선행지표랑 이런 이유로 해서 동행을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글로벌 유동성 증감률, 그 다음에 OECD 경기선행지수가 지금 11월, 12월 뭐쯤 해가지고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제 수요 측면에서 내년 중순 이후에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다시 나빠질 수 있는, 그런 지금 가능성을 지금 알려주는 이제 그런 지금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경제 위기 직후에 반도체 주가는 반드시 오르는데 어떤 때는 1년만 오르고 또는 어떤 때는 2년간 오른다. 자, 그런데 그 1년, 2년 오르는 차이는 결국은 두 번째 해에 기저효과가 사라지는 그런 상황에서 실제로 경기나 수요나 반도체 업황이 계속해서 좋을 수 있느냐, 그래서 증감률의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느냐가 핵심이고, 자, 그런데 내년 같은 경우는 공급 측면에서는 반도체 업체들의 감산 원복이 리스크고, 그 다음에 수요 측면에서는 경기 선행 지표들이 올해 4분기 말경에 하락하기 시작할 거라는 것이 리스크고, 자, 이래서 내년 중순 이후로는 반도체 업황이 둔화될 가능성이 높고, 자, 이러니까 요번에는 코로나19 직후에 요번 반도체 주가의 상승은 1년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런 말씀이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 대비해 가지고 하이닉스가 조금 상대적으로 경기 선행 지표들을 보다는 조금 반도체 주가, 이제 삼성전자 주가는 경기 선행 지표랑 동행한다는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조금 후행하는 경향이 있어요. 삼성전자보다 조금 늦게 반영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삼성전자 주가가 다시 약간 하락세를 보이는 이런 시점이고, 하이닉스는 아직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만, 하이닉스 주가도 저는 조만간 조금 조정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권고를 드리냐면은, 반도체 주가에 대해서는 저는 당분간 11월부터 내년 한 1월 말 정도까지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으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또 다음에 기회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